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사랑과 감사의 인사. 네, 이제 두 사람 앞에 펼쳐질 아름답고 행복한 날들을 향해 신랑 신부가 힘찬 발걸음을 내딛고자 합니다. 들어올 땐 각자 따로 입장했던 이 길을 이제 둘이서 손을 맞잡고 함께 걸어나갈 것입니다. 두 사람의 첫걸음에 무한한 사랑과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이제 막 함께하는 삶을 시작하는 부부가 내딛는 첫걸음에 아낌없는 격려와 뜨거운 축복의 박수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신랑 신부 행복하고 아름다운 미래를 향해 행진!